네, 안녕하십니까. 아, 금요일 오후에 마감을 거의 하실 시간에 에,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에, 국회의원들이 에, 방송 삼 법 통과를 기념을 하는 자리로 왔습니다. 아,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의 새 역사가 되고 또 그동안 방송장악을 숱하게 했던, 어, 보수 정권에서 일어났던 많은 일들을, 어, 떠올리면서 오늘 역사적인, 어, 방송 삼 법 통과에 대한 의미를 새롭게 새기기 위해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석해 주신 의원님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최민희 방송과방위 위원장님 오셨고요. 이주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한민수 의원님, 조국혁신당의 이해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삼 법 통과로 대한민국 공영방송의 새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오늘 국회 본회의에서 한국교육방송공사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로써 국민에게 공영방송을 돌려드리는 방송 삼 법이 모두 국회를 통과되었습니다. 이천팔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공영방송 독립과 정상화를 위해 거쳐온 지난 시간이 무려 십팔 년이 흘렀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그동안 정권을 잡을 때마다 방송을 장악했던 국민의힘은 반성과 사과는커녕 건건이 필리버스터를 하며 발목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김현 국회의원, 노종면 국회의원, 이정현 국회의원이 국민의힘보다 더 절박한 심정으로, 더 명쾌한 설명으로 방송 삼 법이 왜 필요한지 국민들께 설명드렸습니다. 어느 정파가 집권하든 대통령과 집권 여당이 마음대로 방송을 좌지우지할 수 없도록 방송의 독립성을 보장하고 국민이 참여하는 민주적 방식으로 공영방송 사장을 뽑도록 해 공영방송을 국민에게 돌려드리겠다고 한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 조국혁신당의 약속을 오늘 마침내 지켰습니다.
이제는 백 명이 넘는 국민이 참여하는 사장 후보 추천 국민위원회의 면접과 숙의를 거쳐 공영방송 사장 후보를 복수로 추천해 그중 한 명을 이사회가 추천하거나 임명합니다. 대통령과 국회가 개입해 좌지우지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국민의 손으로 공영방송 사장을 뽑는 겁니다.
이사회 구성도 그동안 법적 근거 없이 여당이 다수, 야당이 소수를 놔두던 관행에서 정치권 추천을 사십 퍼센트 이하로 줄이고 시청자위원회, 임직원, 미디어 관련 학회, 법조계로 다양화했습니다. 특정 정파의 일방적인 독식은 불가능해진 것입니다. 특히 편성위원회를 법적으로 제도화했습니다. 방송현업의 언론인들이 외부는 물론 내부의 부당한 간섭으로부터 독립적이고 자율적으로 방송을 제작할 수 있도록 강력한 보호막이 되어줄 장치입니다. 오늘 방송 삼 법을 본회의에서 의결하기까지 숱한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이명박 정권은 케이비에스에서 정연주 사장을 불법으로 내쫓고 엠비씨의 낙하산 인사인 김재철 사장을 내려보내 엠비씨를 망가뜨렸습니다. 엠비씨 정상화를 위해 앞장서 싸우던 이용마 기자는 육 년 전 병을 얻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방문진법을 통과한 어제 이십일 일은 이용마 기자의 육주기였습니다. 생전에 이용마 기자가 외친 국민이 참여하는 공영방송 사장 선임제가 담긴 방문진법이 기일에 맞춰 통과되었습니다. 이용마 기자도 분명 하늘에서 기뻐할 거라 믿습니다.
방송 삼 법 통과를 위해 제이십이 대 국회 개원부터 더불어민주당 및 조국혁신당 과방위 위원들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연대한 언론현업단체, 시민사회단체, 전문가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윤석열 정권에서 탄압받았던 분들이 현장에서 겪은 일들을 바탕으로 지혜를 모아주신 점에 특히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공영방송 사장 선임 권한을 국민에게 돌려드리겠다는 국민과의 약속을 지킨 이재명 대통령께 경의를 표합니다. 국민 주권 정부인 이재명 정부, 민주당, 조국혁신당의 약속을 믿고 지지해 주신 시민들께 머리 숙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제 공영방송이 방송 삼 법의 취지대로 운영될 수 있도록 챙겨야 하는 방송 사법인 방통위 정상화 과제가 남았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는 초심을 지키며 국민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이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의원 일동 최민희, 김현, 김우영, 노종면, 이정헌, 이주희, 이훈기, 정동영, 조인철, 한민수, 황정아, 이혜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거의 십팔 년 만에 공영방송이 새로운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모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법의 순기능이 극대화될 될 것인지 역기능이 극대화될 것인지가 판가름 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방송 현업 종사자 여러분의 결기와 공영방송을 지키고자 하는 신념이 결과를 좌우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동안 보수 정권이 들어설 때마다 온갖 방, 방송 장악과 그에 따른 온갖 탄압이 있었습니다. 정연주 사장님은 결국 케이비에스 사장 시절에 한번 고초를 겪었고 이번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다시 한번 억울하게 쫓겨나는 고초를 겪으셨습니다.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역시 방송을 지키는 것은 방송 종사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리고 모든 대통령들이 당선되기 전에는 방송 독립을 약속하고도 누구도 지키지 않았던 약속을 담대하게 지켜주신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에 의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정청래 당 대표님, 김병기 대표님, 그리고 박찬대 전 대표님 역시 방송 삼 법에 매우 힘을 실어주셨고 어려운 고비 때마다 길을 뚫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힘에 한 말씀 드리자면 그러셨잖아요. 이 법 통과 못 시킬 거라고. 대통령이 동의 안 할 거라고 공개적으로 얘기했잖아요. 여당이 돼서 이 법을 추진하는 것이 가상하다고 인터뷰한 분도 계시잖아요. 절대 못할 거란 법을 저희가 해내고 나니 왜 이게 민주노총법, 언론노조법입니까? 이제는 그런 이중적 태도 하시지 말고 방송 독립의 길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방송 삼 법은 방송통신위원회가 정상화돼야 작동이 시작됩니다. 이 또한 차질 없이 꼼꼼하게 그리고 끈기 있게 반드시 추진해내겠다는 점 여기 계신 과방위원님들 이름으로 약속드립니다.
네, 금요일 오후에 예, 마지막 기자회견 같습니다. 아, 충분히 저희들의 한 기자회견 내용이 반영될 수 있도록 협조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